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년 사교적인 모임에서 소소한 갈등 주의. 신중한 선택이 필요. 천구백사십일 년 새로운 시작에 용기를 내보세요. 변화가 긍정적으로 작용. 천구백사십이 년 고민 중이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나타날 것. 적극적 행동이 중요. 천구백사십삼 년 인간관계에서 이해력을 발휘하면 원만한 소통 가능. 천구백사십사 년 뜻하지 않은 도전이 당신을 강화시킬 것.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. 천구백사십오 년 안정적인 기운으로 주변을 안심시키며 성취 가능. 천구백사십육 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니 잘 살펴보고 대비하라. 천구백사십칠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지출을 신중히 고려. 절제가 필요. 천구백사십팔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라. 새로운 기술이 경제적 이익으로 이어짐. 천구백사십구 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. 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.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도전에 도전적으로 나서세요. 성공의 열쇠가 될 것. 천구백오십일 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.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 유지. 천구백오십삼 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 발휘. 갈등 회피에 주력. 천구백오십사 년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. 투자에 대한 고민 필요. 천구백오십오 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새로운 기회 찾아라. 천구백오십육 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 달성 가능. 계획을 세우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 뜻하지 않은 난관에 부딪힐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. 천구백오십팔 년 가족과의 화목한 관계 유지가 중요. 소통 강화. 천구백오십구 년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끈질기게 노력하면 성과가 있을 것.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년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시기. 지혜와 인내가 중요. 천구백육십일 년 개인적인 목표에 집중하고 타인의 의견에 영향받지 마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에 나서세요. 성과가 있을 것. 천구백육십삼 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니 잘 살펴보고 대비하라. 천구백육십사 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 발휘.
갈등 회피에 주력. 천구백육십오 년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. 투자에 대한 고민 필요. 천구백육십육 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새로운 기회 찾아라. 천구백육십칠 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 달성 가능. 계획을 세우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뜻하지 않은 난관에 부딪힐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. 천구백육십구 년 가족과의 화목한 관계 유지가 중요. 소통 강화. 천구백칠십 년 대세. 천구백칠십 년 뚜렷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철저히 수립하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 성공의 길을 열어가세요. 천구백칠십이 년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, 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. 천구백칠십오 년 예상치 못한 기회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 고려. 천구백칠십육 년 새로운 도전에 도전적으로 나서세요. 성공의 열쇠가 될 것. 천구백칠십칠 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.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 유지. 천구백칠십구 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 발휘. 갈등 회피에 주력. 천구백팔십 년 대세. 천구백팔십 년 새로운 시작에 대비하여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성과로 이어질 것이니 발휘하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주변과 조화를 이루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. 천구백팔십오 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 고려. 천구백팔십육 년 새로운 도전에 도전적으로 나서세요. 성공의 열쇠가 될 것. 천구백팔십칠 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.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팔십팔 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 유지. 천구백팔십구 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 발휘. 갈등 회피에 주력. 천구백구십 년 대세. 천구백구십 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라. 새로운 기술이 경제적 이익으로 이어짐. 천구백구십일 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.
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. 천구백구십이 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 달성 가능. 계획을 세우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뜻하지 않은 도전이 당신을 강화시킬 것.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. 천구백구십오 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. 천구백구십육 년 예상치 못한 기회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 고려. 천구백구십칠 년 새로운 도전에 도전적으로 나서세요. 성공의 열쇠가 될 것. 천구백구십팔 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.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성과로 이어질 것이니 발휘하세요. 이천 년 대세. 이천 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 유지. 이천일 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 발휘. 갈등 회피에 주력. 이천이 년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이천삼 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.